이 조그만한 데스크탑 하나면 모든 일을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델사의 옵티플렉스 3070 SFF입니다. 전면부에는 USB 포트 2.0 및 3.0 포트가 각각 2개씩 장착되어 있으며 AUX 단자가 함께 제공됩니다. 후면에는 다양한 포트가 내장되어 있는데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아래 하단에는 전원 포트가 내장되어 있으며 바로 위에는 USB 3.0 및 2.0 포트 그리고 랜 포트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중간에는 HDMI와 DP 포트로 dual 모니터 구성이 가능합니다. 상단에는 AUX 단자 및 serial 포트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제 후면 나사를 풀고 컴퓨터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소음 쿨러가 장착된 i3 8100 quad-core가 장착되어 있는 CPU 쿨러 모습이고요. 추가 확장이 가능한 PCI Express 슬롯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빠른 부팅과 파일 전송이 가능한 NVMe 256 SSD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DDR4 8기가 단발 램이 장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추가로 dual 채널 구성도 가능합니다. 전원 버튼을 눌러 부팅을 해보겠습니다. 10초 정도면 느리지 않고 답답하지 않게 사용할 수 있는 정도의 시간이겠죠. 조용하고 최적의 성능을 자랑하는 i3 quad-core 및 NVMe SSD를 장착한 올인원 데스크탑입니다. 모니터를 올려두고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협소한 공간에서도 최적의 성능을 자랑하는 모델인 만큼 합리적인 소비자들에게 최적의 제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